부모님이나 형제 자매에게 집이나 상가를 무상으로 빌려주는 경우를 법에서는 사용대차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임대차와는 다르게 돈을 주고받지 않는 무상의 사용관계를 의미하죠. 이런 사용대차 관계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언제까지 사용할 수 있는가입니다. 민법 제육백십삼 조 제이 항은 시기에 약정이 없는 경우에는 차주는 계약 또는 목적물의 성질에 의한 사용수익이 종료한 때에 반환하여야 한다. 그러나 사용수익의 족한 기간이 경과한 때에는 대주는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사용수익의 족한 기간이 경과한 때라는 표현인데요. 과연 얼마나 되어야 충분한 기간일까요? 법에서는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하지 않고 있어 결국 개별 사안마다 다르게 판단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법원은 어떤 기준으로 이를 판단하고 있을까요? 첫째는 사용대차 계약을 맺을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 후 차주가 얼마나 오래 어떻게 사용해왔는지고, 둘째는 대주가 지금 왜 반환을 요구하는지, 그리고 공평의 관점에서 대주에게 해지권을 인정하는 것이 타당한지도 함께 검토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족 간의 사용대차에서는 처음 관계를 맺을 때의 신뢰나 우호관계가 지금 어떻게 변했는지도 중요하게 봅니다. 처음 사용대차를 시작할 때의 목적이 달성되었거나 소멸한 경우도 중요하게 봅니다. 예를 들어 자녀의 교육을 위해 집을 빌려주었는데 이제 자녀가 다 성장했다거나 차주의 경제적 상황이 좋아져서 스스로 주거를 마련할 수 있게 된 경우가 있겠죠. 모든 판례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공평의 원칙입니다. 법원은 대주와 차주 양쪽의 사정을 모두 종합적으로 살펴보고 건전한 상식과 법리에 비추어 누구의 사용을 허용하는 것이 더 타당한지를 판단하게 됩니다.